네. 그, 그 외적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. 오, 야, 뜯었어요.
진짜 옛날 드리블이에요. 리프팅에서 멀어져야 되거든요, 사실.
네.
우리 옥범준한테 배웠잖아요.
<laughs>
예. 왼손으로 리프팅을 해서 멀어져야죠. 그래야 스위치가 되죠.
내가 한 번 배웠다고 다 되면.
어, 전 되더라고요.
아, 됐나요?
예.
아직 모르겠던데.
아, 좀 놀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아, 그러니까 안 나오는데 잘 따라하다고, 품새를.
아, 아, 거기 그 옥범준 트레이너가.
예. 예. 제가 아직도 그 스킬 트레이닝 품새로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
네.
힙, 힙 뭐 돌리는 거 배웠어요.
힙 sweep을, 네, 골반 틀기.
예. 그, 예. 족같더라고요. 어려워요. 와.
그 리듬 어렵죠.
예. 저의 단점은 리듬이 균등하대요.
자,
알고 있었거든요.
옥범준 잘 가르치네요.
예.
단점을 잘, 찾- 잘 찾아줘요. 자, 어느새 슬로우가.
예.
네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최영준 감독님.
예. 빠졌어요.
우와. 자, 어차피 쿼터 마무리였기 때문에. 자, 삼십일 대 삼십일로 슬로우가 일 점 리드한 가운데 삼 쿼터 종료합니다.
네.